안녕하세요 여러분, 화틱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디바 시네마틱이 해외에서 왜 저평가받는지 그 이유를 알아봤는데요. 몇몇 분들은 제가 디바를 욕한 줄 아시고 엄청나게 욕을 하시더라고요. 덕분에 뜬금없이 욕 시원하게 잘 먹었습니다. 저는 최소 백 살까지는 그냥 스트레이트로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른 댓글 중에는 군대에서 디바의 계급이 어떻게 되나요? 라는 댓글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디바의 군인 계급에 대해 조사해봤습니다. 처음부터 이 주제에 대한 팩트를 말씀드리자면 알 수 없다인데요. 팔월 이십이일에 오버워치 개발자들과 함께한 간담회에서 정확하게 이 질문이 나왔고 그에 대한 대답을 스캇 머서가 직접 언급했죠. 디바의 군인 계급은 무엇인가? 미처 몰랐는데 듣고 보니 궁금해졌다. 아니, 님이 모르면 누가 알아요. 결국 디바의 군인 계급은 알 수 없다였지만 우연히 저는 히어로즈 오브 스톰에서 디바의 계급이 언급되어 있는 스킨들이 있다는 흥미로운 글을 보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 사실을 확인하기 위해 직접 시공의 폭풍 속으로 여행을 떠났습니다.
안 돼! 죽고 싶지 않아!
환영하네, 영웅이여. 자네는 몇 가지 전투 과제를 맞이하게 될 걸세.
아, 아니 저는 그냥 디바 스킨 보러 왔는데요.
자네의 실력을 한번 보세나.
너니?
광활한 시공 속에서 저는 마침내 디바의 스킨을 찾아내는데 성공했습니다. 우선 골리앗 버전의 디바 스킨부터 살펴보면 송하나 상병이라고 디바의 군인 계급이 명시되어 있는데요. 현재 한국에서 여성의 군복무는 장교나 부사관으로 한정되어 있지만 옴닉 사태가 일어날 미래에는 여성도 병으로 근무할 수 있게 되는 걸까요? 송하나가 속해 있는 메카 부대가 프로게이머들을 모아서 새롭게 창설된 만큼 특수한 환경일 경우도 빼놓을 수는 없겠지만요. 아무튼 비교적 낮은 계급인 상병이 이렇게 메카 같은 고급 기체를 타고 다니면서 나라를 지키다니 현재의 상황으로서는 상상이 잘 안 가네요. 그리고 송하나 상병이 짬을 무지하게 먹어서 소령이 된 소령 디바 스킨도 있습니다. 현실에서는 상병이 아무리 짬을 많이 먹는다고 해도 소령이 될 수는 없지만 전시 상황 속 활약이 뛰어나서 그런지 소령까지 올라갔네요. 하긴 이번 시네마틱만 봐도 불침번, 정비, 전투 혼자서 다 하고 있더라고요. 물론 시공이 평행세계 설정이라면 이렇게 알아본 사실들도 다 부질없겠지만 어쨌든 상병 송하나와 소령 송하나를 볼 수 있었다는 점에서 이번 조사는 꽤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조사가 다 끝났으니까 히오스를 종료하고 시공에서 빠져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안 되잖아. 으아!